오로지 그냥 철저한 자기 어, 어떤 이기주의, 이기주의적인 사고방식이라든지 어릴 때부터 자란 환경 뭐 그런 부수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뭐 결국에는 어떤 자기 생각과 어긋남으로써 잘못된 표현 방법 그리고 자기만의 세상을 꿈꾼 게 아닌가. 자기가 어떤 꿈꾸는 어떤 세상에서 걸림돌이 아니었나.
근데 사실은 고유정이가 강박적 자기애성 성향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거든요. 네.
학창 시절에는 그렇게 웃기고 재밌는 친구였다고 기억하던데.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에요.
어.
어.
그 자기가 어려운 문제가 있거나 가정사에 아주 힘든 삶을 경험을 하게 되는 아이들이
네.
음.
그게 드러나면 다른 친구들한테 무시당하고 왕따를 당할까 봐 가면을 쓰고 살아요.
아, 오히려 더. 어.
아.
그래서 그 관계가 친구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피상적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진정하게 친구들과 마음을 나누고 대화 나누고 친구들 즐겁게 하는 게 아니고 아주 피상적이에요.
아. 아.
딱 학교가 끝나고 돌아와서 집으로 돌아오면 완전히 돌변하는 거지.
어. 돌변하는구나.
음.
그래서 이제 만성적인 거짓말을 해요. 뭐 언니가 있다든지 막 이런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거든요.
아, 그 가면 같은 게 굉장히 익숙하겠군요. 그럼 고유정 같은 경우는.
아, 그렇죠.
그렇겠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감정을 드러낼 때 그걸 포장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에요.
아.
그리고 또 몇 가지 아주 특징적인 걸 보면 지금 사진 세 장이 이제 검찰에 송치되면서 나왔어요.
네. 사진 세 장이요?
자기 휴대폰에 찍힌 세, 사진.
어떤 사진이죠?
벽시계, 그러니까 벽에 현장 사건이 발생하던 장소에 있던 벽에 있는 그 원형의 벽시계를 찍어놨어요. 그게 여덟 시 십 분인가 그런데 제
벽시계요.
네.
기억에 여덟 시 이 분에 이 사망한 피해자 가족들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그런데 여덟 시 십 분에 딱 찍혀 있어요.
오.
자, 이제 범행 시작이야. 음식을 찍어놨어요. 이제 카레를 해먹는 음식 테이블.
어.
자, 이게 이제 범행의 도구야.
오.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진이 뭐냐? 가방이 찍혀 있어요. 배를 타고 이동하면서 여행 가방, 캐리어, 여행
캐리어. 어.
가방을 찍었어요?
가방. 네, 그게 딱 찍혀 있어요.
어.
그게 이제 범행이 마무리된 거지. 그러면 모든 자기 삶의 일상적인 것들을 다 기록을 해야 되고 꼼꼼하게 그것이 정리되어 있어야 돼요.
예. 아.
근데 그것이 이제 좀 충격적이거나 뭔가 불편한 관계가 되면 사진으로 남겨놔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게 어리석게 자기 발목을 잡게 되었지만 사실은 그게 자기로서는 꼼꼼하게 정리해놓고 그 다음에 누군가의 질문에 답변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기 위한 그런 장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죠.
음. 음.
예, 제주 동부경찰서에서는 전 남편 살인사건의 피의자 고유정 삼십육 세 여자를 살인 및 사체 손괴, 유기 등의 혐의로 유월 십이일 구속 송치할 예정입니다. 먼저 사건 개요입니다. 피의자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이십 시부터 이십일 시 십육 분경 사이 제주시 소재 펜션에서 전 남편인 피해자 K씨 삼십육 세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후 오월 이십칠일 이십일, 아, 십일, 열한 시 삼십 분경 펜션을 나올 때까지 피해자의 시신을 훼손하여 오월 이십팔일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 삼십칠 분경 사이 완도행 여객선에서 시신 일부를 바다에 유기하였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공네 시 공삼 분경부터 오월 삼십일일 공세 시 십삼 분경 사이 경기 김포 소재 가족 명의 아파트에서 남은 시신의 일부를 이 차 훼손하였고, 오월 삼십일일 공세 시 십삼 분부터 공세 시 이십일 분경 사이에 훼손된 시신을 종량제 봉투에 담아 쓰레기 분리수거장에 유기했습니다. 피해자가 오월 이십오일 펜션에 입실한 후 나가는 장면이 주변 씨씨티비로 확인되지 않는 점, 펜션 내부 감식 및 루미놀 검사 결과 혈흔 반응이 확인되는 점 등에서 피의자에게 용의점이 있다고 판단하였고, 유월 일일 피의자 주거지 주변에서 잠복하던 중 피의자가 쓰레기장에 버린 범행 도구를 수거하고 펜션에서 발견, 발견된 혈흔이 피해자의 것으로 확인되어 피의자를 긴급 체포하였습니다. 피해자가 오월 이십오일 이십 시경 펜션에서 부친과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실과 이십일 시 십육 분경 피해자의 휴대폰이 꺼진 사실이 확인되고 그 사이 걸려온 전화에 피의자가 제대로 응답하지 못한 점, 피해자에게 투약되었다고 보이는 약물이 약 오 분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점, 피의자의 진술 등을 토대로 분석한 결과 범행 시간은 오월 이십오일 이십 시부터 이십일 시 십육 분경 사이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계획범죄 여부입니다. 피의자는 우발적 범행임을 주장하고 있으나 범행 전에 범행과 관련된 단어들을 인터넷에서 검색하였고, 이게 한 범행 보름 전부터 그 검색한 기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주도 입도 전인 오월 십칠일 주거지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병원 약국에서 졸피뎀 성분의 수면제를 처방받아 구매하는 등 범행 도구를 마트와 온라인을 통해 구매하였습니다. 차량을 주거지에서 제주도까지 가져와 시신을 싣고 되돌아간 점, 범행 현장을 청소한 사실, 피해자의 시신을 발견하기 어렵도록 훼손한 후 여러 장소에 유기한 점 등에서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범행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피의자는 체포 당시부터 피해자가 성폭행을 하려고 하자 이에 대항하는 과정에서 피해자를 살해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범행 수법 등을 인터넷에서 사전에 검색하고 범행 도구를 사전에 구입하거나 준비한 점 등으로 볼 때 피의자의 주장은, 주장은 허위로 판단됩니다. 프로파일러 투입 결과 피의자가 전 남편인 피해자와 자녀의 면접 교섭으로 인해 재혼한 현재 남편과의 결혼 생활이 깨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등 피해자의 존재로 인해 갈등과 스트레스가 계속될 것이라는 극심한 불안 때문에 범행하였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자, 그 현 남편의 그 아들 사망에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네. 이거 당연히 수사가 난 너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물론 이제 증거가 없으니까 아마 수사가 지체됐겠죠.
네.
근데 여기에도 똑같이 그 사진이 나오거든요. 카레 음식 먹은 사진이.
음.
왜 꼭 카레예요?
이게 졸피뎀이 갈아서 이렇게 먹을 때 되게 써요.
아.
아.
그리고 음, 이런 맹물 같은 데 이렇게 타면 탁해져요.
아, 맛이 확 달라진.
탁 색깔이.
아.
탁해지고, 아, 눈으로 보이는구나.
예. 그래서 카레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향이 아주 깊은 음식이고 색깔도 알 수 없고,
아.
어.
그래서 아마 선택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요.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많아요? 카레를 이용한 사례?
아니요, 카레까지는 아닌데 이제 이런 그 좀 이런 유의 술에 보통 타는데 이제 술의 색깔이 비슷하니까 이제 술에 타서 이제 범행을 많이 저지르긴 하는데
보통 술에 술에 뭘 타지 않아요? 그죠? 예.
음.
요구르트 이렇게 색깔이 있는 것들 그런 것들 많이 하는데
음.
음.
카레는 저도 이렇게까지 참 치밀하게 준비한 거는 사실 보지는 못했어요.
아, 이건 그럼 본인이 생각해갖고 한 거네요. 어, 뭘 보고 한 게 아니라.
그렇죠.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했겠죠.
아.
근데 이거는 뭐 어쨌든 밝혀내는 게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겠군요. 뭐 다.
어렵죠. 어렵지만 제가 볼 때는 이건 반드시 밝혀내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 고유정이도 그 시신을 은폐하기 위해서 훼손했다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감정이 계속 표출됐을 거예요.
음. 아, 범행 과정에서도.
예. 이미 시신을 훼손하는 과정에서도 끝없이 아마 감정이 표출됐기 때문에 예.
어. 아, 어디 내 앞길을 막아 막 이런 느낌으로 계속 분노가 올라갔다는.
예. 아주 오버킬, 그 다음에 잔혹한 행위가 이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추정이 됩니다.
음.
고유정 그 재판이 이제 그 무기징역으로 나왔는데 의붓아들 사건이 그 무죄로 나와 가지고 청주 상당서 경찰서 그쪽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 가지고요.
알겠습니다. 저는 아직 다 내용 확인 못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른 분한테 뭐 혹시 뭐 여쭤볼 분이라도 있나요, 그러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저희도 기사만 봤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그 경찰 그 초동 대처에 대해서 예.
여보세요?
예, 예, 그 경찰
예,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언제쯤 제가 그럼 다시 연락드리면 될까요? 입장 어느 정도 좀 그 청주 상당 경 경찰서 요번에 그 선고에 대해서 입장이 어느 정도 좀 그러면 그때쯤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직 내용 확인 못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러면 언
여보세요?
언제쯤 전화드리면 예, 여보세요?
언제쯤 다시 전화드리면 될까요, 그러면?
아니, 그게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용을요.
아 그러니깐 그러니까 제가 어 그럼 확인하시고 그러면 제가 언제쯤 그러면 예 다시 전화드리면 될까 해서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증거조사는 주로 이제 의붓아들 살인 사건에 대한 증인들이 출석해서 진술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정말 법의학 분야의 정말 최고 권위자 분들, 그리고 또 어린이와 어, 관련된 정말 전문의가 출석해서 자세한 얘기를 하셨고, 결론적으로 결국 합리적 의심이 들지 않을 정도로 피해자의 사인은 어, 누군가에 의한 고의적인 흉부 그리고 어, 비구 폐색, 이 동시에 두 가지가 이루어져서 어, 질식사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됐습니다. 그 점으로 비춰봤을 때는 음, 합리적 의심이 들지 않을 정도로 사인이 명확해지지 않았나.
그 이정빈 교수님께서 이제 증인으로 나오셔서 말씀하셨던 게 뭐 아파트에서 삼십 층 아파트에서 떨어졌다 하더라도 그게 백 퍼센트 죽지만 상식으로 뭐 과학적, 법과학적으로 볼 때는 뭐 죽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있는 거니까 사실 그러한 어떤 그런 같은 원리로서 지금 이제 과실치사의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 없다 그런 결론을 내렸던 것인데, 어, 이런 범죄 혐의 인정에 있어서는 이런 법과학적으로 뭐 백 퍼센트 완벽하게 뭐 입증이 되어야만 반드시 범죄 혐의 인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런 법과학적인 관점을 활용을 해서 결국 범죄가 뭐 합리적 의심의 여지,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입증을 한다면, 그 정도 입증을 한다면 그 범죄 혐의를 인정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이거는 어, 그 밀실 안에서 아무도 없고 그 단 두 명, 뭐 피해자까지 세 명이지만 두 명밖에 없던 상황이고, 그러한 상황에서 뭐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경찰이 초동 수사에 있어서 뭐 많이 확보할 수 있었던 증거가 많이 없었던 것 같고, 누군가에 의한 타살에 초점을 맞추고 뭐 수사를 진행했더라면 좀 더 많은, 어, 증거를 확보할 수 있었을 것인데, 뭐 그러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다는 측면에서는 뭐 사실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그게 smoking gun이 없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요. 뭐 이런 간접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는 결국 이런 과학적인 뭐 분석을 통한 결과가 가장 뭐 중요한 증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 의학자들이 나와서 과실치사 가능성이 없다고 증언을 해주고 있고, 뭐 사실상 불가능하다 증언을 해주고 있고, 그렇다면 결국 남는 결과는 고유정의 고의살인이거든요. 법의학자들 전문가들의 의견 자체가 뭐 smoking gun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청주 상당경찰서에서 처음 최초의 어떤 초동수사가 부실했던 측면이 있고, 그런 걸 통해서 어쨌든 직접적인 증거는 많이 확보를 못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 후에 검찰에서의 수사, 보강 수사와 그리고 또 재판까지 진행하는 과정에서 수집된 증거, 특히 뭐 말씀드렸던 어떤 법의학적인 그런 증거들이 결국에는 이 양자택일의 관계에서 과실치사 가능성 없다고 다 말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 이 사건의 결론은 고유정의 고의살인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러한 점에 대해서 좀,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고, 국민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좀 더 재판부에서도 또 더 깊고 심도 있게 심리를 또 할 수 있을 테니까요.